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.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.
안녕하세요. 저는 속기직 공무원으로 임용된 지 올해로 이십팔 년 차 청주시의회에 근무하고 있는 박정숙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속기를 접하게 된 거는 이제 대학교에서 강의를 들을 때 말이 굉장히 빠른 교수님이 계셨어요. 제가 아무리 노트에 필기를 해도 말씀하시는 속도를 따라가는 건 힘들더라고요. 그러다가 학교 현수막에서 속기 강좌를 발견을 하고 호기심에 강의를 신청하게 된 거죠. 뭐 그때는 지금의 컴퓨터 속기가 아닌 종이에다가 막 이상한 기호로 기록을 하는 수필 속기로 시작을 했고요. 그러다가 구십사 년 이후에 컴퓨터 속기가 도입이 됐습니다. 속기사는 그때 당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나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는 일을 해요. 그 시대에 크고 작은 사건들의 흐름을 기록하는 것이 우리 속기사의 역할인 것 같아요. 속기직 공무원이 정확한 표현이에요. 행정직 공무원처럼 공무원인데 속기 직렬이라는 말이거든요. 일단 속기 자격증에서 제일 힘든 게 속도감일 거예요. 거기서 좌절감이 진짜 많거든요. 지금은 모르지만 저희 때는 백 명이 도전을 하면 세 명만 패스될 정도로 중간에 무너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이게 아무래도 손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컨디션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. 어제는 내가 분명히 잘했어도 오늘은 못하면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정신적인 힘듦도 있죠. 다른 직업들도 다 그렇겠지만 끈기 있게 버티는 거. 그리고 이건 뭐 팁이라면 팁일 텐데 백과사전, 국어사전, 상식책 이런 거 많이 읽고 또 많이 봐야 내가 쓸 수 있는 게 많아져요. 뭐 결국에 우리는 듣고 보고 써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이런 어휘력 공부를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저희는 거의 기록이죠. 단순 회의록 작성은 보통 말만 적거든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상황, 누가 손들었다, 누가 일어섰다, 그런 어떤 상황 표기, 쉬는 시간, 끝나는 시간 등 다 빼놓지 않고 디테일하게 기록을 하죠.
어휘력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 청주시의회 같은 경우는 육 개월마다 위원회를 바꿔 들어가고 있어요. 어, 경제나 행정 어느 한 분야만 담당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어휘를 모르면 기록이 안 돼요. 나중에 찾아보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는 만큼밖에 기록을 못 해요. 속기직에 도전하는 친구들은 어휘 공부도 많이 하고 국어 사전하고도 친해지시고. 존재감. 속기사가 없으면 회의가 진행이 안 돼요. 저희가 산 증인이잖아요. 어, 그리고 이건 우리끼리 얘긴데 회의의 삼 요소는 의원, 속기사, 시나리오라고도 해요. 다른 직 공무원은 부서 이동이 많잖아요. 그럼 새로운 업무를 맡고 적응할 만하면 이동하고 그런 업무 스트레스가 많다면 속기직은 그런 건 없어요. 이미 하고 있는 매뉴얼대로 익혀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지방색을 살릴 수 있다고 규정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적어주는 편이에요. 어, 발음이 안 들릴 때는 악착같이 찾아봐야죠. 회의장을 나와서 사무실에 와서 음성 파일을 대조해요. 그렇게 일 차 작업이 들어가고 어, 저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한테도 들려주고 여러 사람들 의견을 복합해서 작업을 합니다. 요즘은 마스크를 써서 <laughs> 사실 더 어렵긴 해요. 끈기가 있는 분에게 추천합니다. 어, 몇 시간씩 앉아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이 좋은 분, 그리고 건강한 멘탈을 가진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자격증 시험을 봐서 합격해야 하고 또 공무원 시험을 봐야 하는 이 시스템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많이 좋아진 편이지만 속기사나 속기직 공무원을 보조자로 생각하는 시선들이 있어요. 중요한 위치에서 독립적으로 한 몫을 하고 있다는 그런 인식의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